저는 가상현실을 재구성하는 작가 김호성입니다. 저의 작업은 존재에 관한 고민에서 출발하였습니다. 저의 삶의 이야기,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예술, 그리고 제가 살아가는 사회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오늘날 시대에 관한 고민을 던지고 있습니다. 거리뷰를 보면은 초상권 때문에 등장인물들의 얼굴이 뿌옇게 블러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 비현실적인 이들의 모습이 오히려 이들이 실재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이 시리즈들은 ai 다큐멘터리 시리즈인데요. 허구의 인물들이기에 초상권에 문제가 없고 실제처럼 선명하게 보입니다. 실제하는 인물들이 허구처럼 보이고 가공의 인물들이 실제처럼 보이는 역전 현상을 통해 가상과 현실에 대해 고민하고 오늘날의 실존에 대한 고민이 더욱 필요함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